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전쟁이 시작됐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JP 모건 사이에서 지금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마이클 세일러가 현재 무엇을 구축하고 있는지 아시나요? 단순히 기업을 키우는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 은행을 설계하고 있죠. 완전 준비금 기반의 에너지로 뒷받침되는 자본 효율적인 금융기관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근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세일러가 비트코인 은행 구상을 언급하자마자 JP 모건이 움직였거든요. 레버리지 비트코인 상품을 출시하더니 갑자기 비트코인 24만 달러 전망을 내놨어요. 근데 JP 모건이 그동안 비트코인을 뭐라고 불렀는지 기억하시죠? 사기라고 했어요. 범죄자들이나 쓰는 돈이라고 했고요. 환경을 파괴하는 자산이라고까지 했거든요. 그런 JP 모건이 이제 와서 비트코인이 거래 가능한 매크로 자산이라고 말을 바꾼 거예요. 이건 단순한 입장 변화가 아니에요. 철저하게 계산된 금융전쟁의 일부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전쟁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왜 오히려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전망을 뒷받침하는 건지 분석해볼게요. 먼저 두 세력이 각각 무엇을 대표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기업 차원의 비트코인 채택을 상징하는 회사예요. 비트코인을 기업 재무제표에 처음으로 대규모로 편입한 상장사이고 현재까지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이기도 하죠. 세일러가 구축하고 있는 건 일종의 비트코인 요새예요. 매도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전략을 견지하고 있거든요. 반대편에는 JP 모건이 있죠. 글로벌 금융 시스템 핵심 축이에요. 최근 JP 모건이 스트레이티지를 공격하고 스트라이크 창업자 잭 몰러스를 공격하고 비트코인을 공격한 일련의 행동들이 있었잖아요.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에요. 완전히 계획된 움직임이죠. JP 모건이 깨달은 게 있거든요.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하면 부분 준비금 은행 시스템이 근본적으로 위협받는다는 걸요. 부분 지급 준비금이 뭐냐면요. 고객에 맡긴 예금의 일부만 보유하고 나머지는 대출로 돌려서 수익을 창출하는 시스템이에요. JP모건을 비롯한 전통 은행들의 핵심 비즈니스 모델이거든요. 비트코인이 확산되면 이 구조 자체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JP모건이 새로운 무기를 내놨어요. JP모건 코인이라는 걸 출시했거든요. 공식 명칭은 deposit 토큰이에요. 주목할 점은 이걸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분류되면 해당 규제를 적용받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포장했냐면요. 규제된 기관용 블록체인 효율성 향상 수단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실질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우회하도록 설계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거죠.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는데요. 기존 스테이블 코인과 달리 이 토큰은 이자를 지급해요. 이게 왜 위험한 신호냐면요. 기관 투자자들이 on-chain에서 JP모건 예금으로 이자 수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면 서클이나 팍소스 같은 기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경쟁이 안 되거든요.
JP모건이 원하는 건 탈중앙화가 아니에요. 자기들이 통제하는 형태의 디지털 화폐 체계를 구축하려는 거죠. 그리고 더 핵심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 JP모건 코인은 기반이 되는 달러를 JP모건 금고 안에 그대로 둬요. 기존에는 폐쇄된 은행 시스템 안에서만 신용 창출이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블록체인 위에서 국경을 넘어서 시간대를 넘어서 동일한 방식의 신용 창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JP모건이 구축하고 있는 건 on-chain 부분 지급 준비금 시스템이에요. 기존보다 훨씬 확장된 버전이죠. 반면에 스트레이티지가 만들고 있는 건 완전히 다른 철학에 기반한 금융기관이에요. 완전 준비금 비트코인 기관을 구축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건 단순한 상품 경쟁이 아니에요. 세계관의 충돌이죠. 타이밍을 보면 더 명확해져요. 세일러가 비트코인 기반 은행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잖아요. 스트레이티지는 이미 주가 수익률에서 JP모건을 압도하고 있고요. 이제는 금융 인프라 차원에서도 경쟁하겠다는 거죠. 스트레이티지 뱅크라는 상표 등록은 시간 문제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이 은행 모델이 성공적으로 안착하면 기존 부분지급 준비금 시스템에 근본적인 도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JP모건이 어떻게 대응했냐고요? 우선 세일러를 무너뜨리려는 시도를 했어요. 이제 그 공격의 전체 윤곽과 타임라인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고요. JP모건이 스트레이티지에 대한 마진 요구 비율을 95%까지 올렸어요. 그리고 조직적으로 상장 폐지 가능성에 대한 공포를 확산시켰고요. 근데 바로 그 시점에 동시에 뭘 했냐면요. 아이빗 레버리지 노트를 출시한 거예요. 잠깐 정리해볼게요. 상장 폐지 리스크가 있다고 시장이 경고하면서 동시에 비트코인 연계 레버리지 상품을 내놓은 거잖아요. 투자자 보호가 걱정된다면서 경쟁사가 만든 ETF에 연동된 고위험 상품을 설계했다고요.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죠? 본질이 뭐냐면요. JP모건은 비트코인을 직접 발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종이 청구권을 발행하는 거예요. 그게 전략의 핵심이거든요. 그들이 원하는 건 모든 투자자들이 ETF를 보유하고 구조화 상품을 보유하고 합성 파생 상품을 보유하게 만드는 거예요. 투자자와 실물 비트코인 사이에 금융상품 레이어가 많이 끼어들수록 그들의 수수료 수익과 통제력이 유지되니까 말이죠. 상승장의 수익도 원하고 변동성에서 나오는 거래 수수료도 원하고 유동성도 원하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직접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건 원치 않는 거예요. 그래서 self custody가 이 구도에서 혁명적인 의미를 갖는 거죠. 여기서 완전히 다른 방향의 뉴스가 터졌어요. 텍사스 주정부가 비트코인을 직접 매수하기 시작했거든요. 미국에서 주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하는 최초의 사례가 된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텍사스 경제 규모가 단독으로 세계 8위에 해당하거든요. 웬만한 국가들보다 경제 규모가 크다는 뜻이죠. 이 텍사스가 이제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보유주가 된 거예요. 텍사스 주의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요. 미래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 전략적 준비금을 확보해야 한다고 했어요. 현재 텍사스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지만 향후 경제 침체에 대비해야 한다는 논리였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독특한 자산인 이유로 완전한 감사 가능성을 들었어요. 코드가 오픈소스이고 통화 정책을 누구나 일반 컴퓨터로 독립적으로 검증할 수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 소프트웨어가 전체 거래 원장을 다운로드하고 모든 거래가 정해진 발행 스케줄을 준수하는지 자동으로 확인하거든요. 이더리움이나 XRP 같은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비트코인은 희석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강조했어요.
절대로 2100만 개를 초과할 수 없는 확정된 희소성이 있다라는 거죠. 텍사스 블록체인 협회 회장 리브레처에 따르면요. 초기에는 블랙록 ETF를 통해 매수하지만 최종 목표는 self custody래요. 인플레이션 헤지의 주, 에너지 생산의 주, 비트코인 채굴의 주, 세계 8위 경제 규모 주가 이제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보유주가 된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시청한 What Bitcoin Is 팟캐스트에 나온 on-chain 분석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들께 쉐어해드릴게요. 현재 비트코인에 투자된 전체 자금의 70%가 85,000달러 이상의 가격대에서 유입됐대요. 모든 UTXO를 마지막 이동 시점 기준으로 가격을 산정하면 70%의 원가 기반이 85,000달러 위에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요. 85,000달러가 비트코인의 새로운 가격 기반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직도 3만 달러, 만 달러, 5,000달러의 비트코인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이제 과거 얘기죠. 그 가격대에 유의미한 자금이 남아있질 않아요. 자금이 전부 현재 가격대 위로 이동했거든요. 물론 현재 가격이 그 아래에 있으니까 상승 과정에서 잠재적 매도 물량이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상승장이 오면 그 물량을 소화해야 하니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새로운 매수자들의 성격이에요. 이 사람들이 용돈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가 아니거든요. 이 정도 규모의 자금을 움직일 수 있는 주체가 제한적이죠. 은행일 수 있고 국부펀드일 수도 있고 대형 기관일 수도 있어요. 얼마 전에 걸프 지역 국가가 ETF를 통해서 5억 달러 넘게 매수했다는 공시가 나왔잖아요. 국가 단위 자금이 이 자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주체들이 가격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거든요. 장기적으로 배분하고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죠. 세일러처럼요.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필요하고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런 성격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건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전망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예요. 코인베이스 전략 책임자 존 다고스티노가 기관 투자자 대상 프레젠테이션에서 한 분석이 있어요. 유튜버가 과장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기관용으로 정제된 공식 자료에서 나온 내용이거든요. 그가 뭐라 했냐면요. 사상 최고치 이후 비트코인 펀더멘탈에 부정적인 효과가 있었냐고요. 없었대요. 오히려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 구조적으로 더 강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티은행과 JP모건이 스테이블 코인을 대규모로 활용하기 시작했고요. 체코 중앙은행이 유로존 최초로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하겠다고 발표했고요. 미국 국세청 규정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고요. 하버드 기금이 금보다 비트코인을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공시했거든요. 이 모든 게 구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신호래요. 거래소 관점에서 데이터를 보면요. 선물시장 미결제 약정이 급증하고 있지도 않대요. 그가 예전에 배운 원칙이 있는데요. 가격이 하락하는 시장에서 미결제 약정도 빠르게 하락하면 시장이 구조적으로 붕괴하고 있다는 뜻이래요. 참여자들이 시장을 영구적으로 이탈하는 거거든요. 근데 비트코인을 보면은요. 활성 지갑수가 3개월 전이랑 거의 동일하대요. CME와 코인베이스 선물 미결제 약정이 소폭 하락하고 있지만 가격 하락폭에 비하면 엄청 완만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원칙으로 돌아가면은요. 사과를 좋아하는 사람이 사과가 할인 판매된다고 덜 좋아하지는 않잖아요. 이 자산을 좋아했다면 지금 더 좋아해야 한다는 거죠. 그의 결론은 명확했어요. 이건 끝이 아니라 세습 구간이라고 했어요. 매 사이클마다 이런 시점이 오거든요. 스마트 머니가 축적되는 동안 대다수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구간이요. 여기서 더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어요.
플리마켓이라는 세계 최대 예측 시장이 있는데 실제 돈을 걸고 미래 사건의 확률에 베팅하는 플랫폼이죠. 올해 초에 미국이 국가 비트코인 준비금을 설립할 확률이 몇 퍼센트였는지 아시나요? 정확히 0%였어요. 그런데 지금 그 숫자가 62%까지 올라갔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수백만 달러의 실체 자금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매수할지 여부에 베팅되고 있는데요. 그 돈의 대부분이 매수한다는 쪽에 걸려있다라는 거예요. 말로만 전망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을 건 사람들의 집단 판단이죠. 예측 시장은 감정이 아니라 확률만 반영하거든요. 그리고 그 확률이 미국이 텍사스처럼 비트코인을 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국가가 지방정부와 연방정부 차원에서 전략적 준비금을 통해 비트코인을 서서히 정당화하고 있는 거죠. 코인스토리스에서 마이클 모가 한 말이 있어요. 금융 역사상 시가총액 2억 달러를 넘은 자산 클래스가 사라진 사례가 없다고 했어요. 비트코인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통과한 거죠. 마이클 세일러가 유명하게 한 말이 있잖아요. 이 자산이 제로로 가지 않는다면 100만 달러로 간다고요. 물론 내일 당장 100만 달러가 되진 않겠죠. 근데 기관 채택 현황만 봐도요. 작년에 비트코인 ETF가 금융시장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ETF 출시 사례가 됐어요. 미국의 9개에서 14개의 주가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금을 국가에 편입하려고 경쟁하고 있고요. 와이오밍이 선두에 있고 텍사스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플로리다도 움직이고 있죠. 연방정부는 새 행정부 출범 한 달 만에 본격적인 친크립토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요. SEC가 코인베이스와 협의했잖아요. 연방과 주 차원의 친 비트코인 움직임은 이제 되돌리기 어려운 흐름이 됐어요. 블랙록을 비롯한 대형 금융기관들이 속속 진입하고 있고요. 아부다비아가 비트코인 ETF에 4억 달러 넘게 투자했거든요. 이 2조 달러 비트코인의 자산 클래스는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을 넘었어요. 마이클 세일러가 변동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관점을 제시했어요. 변동성은 생명력이래요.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큰 자산이거든요. 이 자산을 보유하려면 최소 4년의 시간 저평이 필요하대요. 적정 시간 프레임은 10년이고요. 시간 저평이 4년 미만이면 디지털 크레딧 같은 채권형 상품을 보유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비트코인 연계 주식에 투자하면 동일하게 4년에서 10년의 시기가 필요하대요. 세일러가 하는 일이 뭐냐면요. 고에너지, 고변동성 자산을 매수해서 리스크와 변동성을 분리한 다음 리스크 회피 성향이 강한 투자자들한테 수익률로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없으면 고성과가 불가하고 그들의 부가가치 창출도 어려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세일러가 이런 말을 했거든요. 비트코인이 영원히 매달 2%씩 변동성 없이 상승한다는 걸 모두가 알면 자기도 사업할 이유가 없다고 했어요. 전통금융 투자자들과 전통 언론이 시장을 지배할 거고 워렌 버핏이 전부 소유할 거고 우리한테 기회가 없을 거라고요. 그래서 변동성을 도전이지만 동시에 핵심 기능으로 봐야 된대요. 변동성은 사토시가 믿는 자들에게 준 선물이래요. 분석가로서, 기업 운용자로서, 투자자로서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라고요. 변동성이 사라지면 아무도 이 분야에 대한 전문성에 관심을 갖지 않을 거래요. 세일러가 비트코인 100만 달러 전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한 부분이 있어요.
기관 채택에 눈사태가 일어나고 있대요. 현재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BNY 멜론, PNC뱅크, 시티 같은 대형 은행사들이 이 자산 클래스에 대한 지원을 발표하고 있거든요. 조단위 자산을 운영하는 은행들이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하고 신용을 공급하겠다고 하고 이 자산 클래스를 취급하겠다고 하고 crypto 산업을 금융 서비스 하겠다고 하면요. 그게 현재 가격에서 10배 상승하는 데 필요한 조건이래요. 비트코인은 10만 달러까지 은행들 도움 없이 도달했거든요. 근데 100만 달러로 가려면 은행들이 이 자산을 본격적으로 금융 서비스 해야 한대요. 그래서 앞으로 4년은 비트코인 뱅킹에 관한 시기라고요. 미국 주요 은행권이 디지털 자산을 지원하기 시작하면 전 세계가 따라오거든요. 호주, 캐나다, 싱가포르, 중동, 유럽, 멕시코, 남미 은행들이 전부 미국 은행 표준을 따르니까요. 눈사태가 시작됐고 역풍이 순풍으로 바뀌었대요. 그리고 2025년 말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요. 스트래티지 주식을 커버하는 주식 애널리스트가 12명 정도 되는데요. 컨센서스가 15만 달러 이상이래요. 스트래티지의 공식 guidance도 연말까지 15만 달러를 목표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비트코인이 왜 근본적으로 다른 자산인지 정리해볼게요. 알프레드 창업자 조엘 웨슨의 분석이 있어요. 세계 최대 금융분석 회사 중 하나의 창립자거든요. 매 사이클마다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사람들이 패닉에 빠진대요. 근데 구조적 현실은 무시한다고 하더라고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 상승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다른 모든 자산이 상대적으로 약해지고 있기 때문이래요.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든 비트코인이 장기적 게임에서 승리하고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CEO가 없어요. 마케팅팀이 없고요. 사전채굴이 없죠. 내부자가 없어요. 희석도 없고요. 구제금융도 없죠. 시스템을 끌 스위치도 없어요. 그런데도 매 사이클마다 더 강해져서 부상하고 더 많은 유동성을 흡수하고 전 세계가 실제로 신뢰하는 유일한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은 누구의 부채도 아니에요. on-chain 비트코인을 보유하면 그건 누군가가 발행한 게 아니죠. 사람들 사이에서 유기적으로 탄생한 거예요. 발행 주체가 없거든요. 법정화폐는 발행 주체가 있잖아요. 모든 달러가 사실 차용증이에요. 지갑에 있는 지폐를 보면 연방준비은행이 발행한 차용증이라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 차용증을 뒷받침해주는 게 뭐냐면요. 미국 정부의 완전한 신뢰와 신용이죠. 근데 그게 비트코인이나 금이나 부동산보다 더 확실한 가치 보장인가요? 모든 가치는 주관적이에요. 화폐라는 개념 자체가 사회적 합의에 기반하거든요. 이걸 이해하면 깨닫게 되죠. 내 노동의 결실을 아무도 조작할 수 없는 정직한 원장에 저장하고 싶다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같은 경화자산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내용 정리하면 큰 돈을 쥐고 있는 억만장자들이 줄줄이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4년 주기는 죽었고 이제 기관이 주도해요. 베어마켓 바닥일 가능성 높고 리스크보다 보상이 훨씬 커요. 김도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시황 브리핑, 손실코인 상담, 급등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무료로요. 특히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 억만장자 포트폴리오 변화, 거시경제 신호를 실시간으로 추적해요. 큰 손들이 움직일 때 같이 타세요. 혼자서는 이 모든 신호 못 잡아요. 함께하면 더 많이 보고 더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면 관련 내용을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